이번 영상은 한국전력 팔로우 영상입니다. 자, 탈원전, 탄소 중립 부담 겹쳐지고 한전의 전기료 인상은 불가피하다. 전기료 인상은 불가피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신재생에너지 지출 비용이 가파르게 늘어남에 따라 공기업의 적자 폭탄을 막기 위해서 전기료 상승의 압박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정치권에서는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지금보다 더 올리라고 정부를 압박하고 나서면서 부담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업들의 허리는 갈수록 휘어질 것이고 적자가 올해는 사조 원에 가까울 것인데 이것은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 당시 이조 팔천억 원을 뛰어넘는 적자 규모라고 합니다. 아, 이것에 대한 좀 부담감 중에 하나는 원인은 연료비 전기요금 연동제가 사실상 작동 불능 상태에 빠지면서 이 분기, 삼 분기까지 전기료가, 어, 동결되면서 적자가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그리고, 어, 유가가 작년과 다르게 엄청나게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뭐 배럴당, 아, 지금 원유가 천육백오십 원 정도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이 비싸졌다. 그래서 그것도 적자의 한 축에 좀 담당된다. 하지만 그거는 이제 우리가, 어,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건 이제 논외라고 치더라도 연료비, 그래서 연료비 전기연동제가 좀 실시, 작동됐어야 되는데 안 됐다. 그런 거고, 그래서 이달 중 마지막 분기, 어, 전기요금 안을 내놓을 계획이지만 정부가 이번에도 물가 상승을 이유로 주저를 하고 있고, 이것은 결국엔 다 표심작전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정부를 비난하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지난번 팔로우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분기 때 전기료 인상을 하지 않은 게 악수가 되었다. 결론적으로는 악수가 되었다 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결국엔 이번 달도 안 된다고 한다면, 강하게 압박가해서 안 된다고 하면 주가는 큰 폭으로 더 떨어질 겁니다. 그러고 나면 바로 매수가 들어가야 됩니다. 왜냐? 내년 일 분기는 무조건 전기료 인상이 들어갈 거니까. 왜냐? 정권 마지막이기 때문에 정권이 바뀔 거란 말이죠. 그럼, 그럼 이제 한전 측 입장에서는 자기네들도 수익성을 좀 안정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당연스럽게 인상을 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인상이 되지 않으면 기회인 거고, 이번에 인상이 된다고 발표가 난다면 어쩔 수가 없는 거죠. 놓치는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나서 연인상이 되면 매년 일 퍼센트씩 증가를 할 겁니다. 계속. 그럼 한전은 전, 장기 투자용으로 또 매력이 있는 거죠. 그래서 큰 좀 금액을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음. 그리고 계속 이 온실가스에 대한 감축 목표를 올리면서 점점 이 인상 요금도 점점 폭이 커질 수 있다. 아, 그렇게 된다면 결론적으로 한전이 계속 뭔가 수익을 내겠네, 많이 벌겠네, 노-, 내년 다음에도 올라가겠지, 그 다음에도 일 퍼센트가 올라가겠지, 이런 기대감을 갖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완벽하게 탈바꿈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일봉상 많이 떨어졌습니다. 음, 조정도 받기도 했고, 네.
지금 그래서 요때 한번 인상의 요금에 들어갔다가 예, 쭉 빠졌죠. 그리고 또 동결 또 쭉 빠졌죠. 그죠? 그 다음에 이달 중을 하기 때문에 만약 이달에도 안 될 가능성이 커요. 제가 봤을 때 이 기조라면. 그러면 이게 큰 폭으로 떨어질 겁니다. 네, 여기 저희 지지선이 있긴 한데 거의 이 정도까지 내려올 겁니다. 이만, 이만 이천 원 정도까지도 내려올 수도 있어요. 이만 오백 원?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만 원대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 그럼 이 구간에선 큰 돈으로 좀 매집을 좀 들어가자. 조정이 끝나면. 그러고 난다면 이제 또 몇 달 지나가겠죠. 몇 달 지나가면서 매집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구월에 했으니까 뭐 한 십일월, 십이월쯤 또 결정하겠죠. 일 분기에 대한 전기료 인상을 십일월쯤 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렇게 된다면, 어, 요번 봉 지나 내려간다고 치면 거의 요, 요 상태에 올 수도 있어요. 만 구천 원, 요 이만 원 초반대, 요 구간. 그래서 여기서 또 찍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다. 전기료가. 아, 굉장히 생각만 해도 행복하죠. 그래서 세 배까지도 좀 노려본다 라는 계획을 가지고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한국전력 팔로우 영상이고요. 이 이전에 또 궁금한 영상, 궁금하신 영상들은 재생 목록에서 네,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